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 2020년 마지막 순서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한 올 1년이 정말 뜻깊었고 또 한편으로는 우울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계시기에 또 제가 행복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순서에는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멋쟁이 가수, 댄서면 댄스, MC면 MC, 노래면 노래, 모든 걸 다 잘하는 그 가수를 제가 모셨습니다. 여러분한테 선물입니다. 자, 제가 첫 곡으로 준비한 노래는요, 황중아 선생님 곡이죠. 내게도 사랑이 준비해봤습니다. 내게도 여러분이 사랑입니다. 긴 세월 흘러서 가고 그 시절 생각이 나면 못 잊어 그리워지면 내 마음속에 퍼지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뿐이라고. 시간이 흘러서 가면 아픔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하지만 그 말은 믿을 수 없어. 여러분 같이 할까요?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뿐이라고. 자, 여러분 같이 신나게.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뿐이라고. 한 번 더 갈까요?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뿐이라고. 네, 고맙습니다. 첫 곡으로 내게로 사랑이 여러분이 계시기에 제가 짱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무대는요, 2020년도로 마지막 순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댄서, MC, 가수, 최고의 미모를 갖춘 그 가수를 제가 모셨습니다. 전라북도의 최고의 가수이기도 하지만 전국에서 많이 또 행사를 많이 다니십니다. MC로서. 그래서 우리 멋진 조영미 가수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서오세요.
네.
제목 꺼지군요. 이렇게 됐습니다.
오랜만이라 마이크 키는 것도 잊어먹어가지고, 네.
아, 그렇죠. <laughs> 제가 오랜만이죠.
<laughs> 여기 지금 한 5,000명 있다 생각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드려야 돼요. 좀 제가 이런 거에 좀 익숙치 않아서 쑥스럽긴 하네요.
그렇죠.
근데 반갑습니다. 예, 언니.
아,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언니. 네.
맞죠, 맞죠?
우리 또 사랑하는, 오정숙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보고 있을 테니까 정중하게, 어머, 네, 안녕하세요.
응.
가수 오정숙님. 이러면서, 네,
나의 동생 잘 있었어? 이렇게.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가수 조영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회원들이 지금 보시면서 어머나 우리 사장님보다 더 이쁜 미인도 있었네? 이렇게 지금 금방 말씀하시잖아요.
얼굴 기준인가요?
얼굴 기준, 몸매 기준 다르잖아요. 팔등신. <laughs>
마음이 예쁘니까 다 예쁘게 보는 거고, 실은 뭐 정말 오늘 네, 날로 날로 우리 발전하는 오정숙님과 함께 여러분에게 좋은 노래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일단 조영미 선생님께서 지금 그 타이틀곡이 뭐죠? 예쁜 여우?
아니죠. 다들 예쁜 여우라 그러는데, 그 김혜연 가수 예쁜 여우고, 저는 이제 멋진 여우라고.
아, 멋진 여우. 맞아, 죄송합니다.
<laughs> 멋진, 예.
아, 예쁜 여우도 멋진 여우가 더 멋있다.
사실 사실 근데 예쁘지는 않아요. 뭐 그렇게 예쁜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준이 어느 정도까지 제 앞에도 저 예쁜 분 저기도 계시는데 <laughs>
아, 저기 이시원 선생님도 되긴 있죠. 저분은 원래 내노라는 미모에.
내가 어지간하면 딸리지 않는데 저분 앞에서는 좀 사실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야 돼요.
<laughs> 맞아. 저도 딸려요.
그런데 멋지는 뭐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니까 외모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멋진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그럼요. 일단은 멋진 여우의 최고의 멋진 여자 우리 조현배 선생님의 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노래?
멋진 여우.
<laughs> 야, 내 노래는 실은요, 이게 있어. 멋진 여우를, 아, 이 조현비라고 멋진 여우라고 궁금해서 클릭해서 어딘가에 다운을 받아서 듣게끔 하고, 오늘은 또 필에 꽂혀있는 곡들이나 아니면 대중적으로 좋아하시는 그런 곡으로 한번 가시게.
아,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좋아요. 아, 좋아요.
와,
여러분들이 되게 그런 노래 좋아해, 사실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밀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단.
어머, 멋진 여우 불러줄 줄 알았더니 어? 막 이러는 거. 그게 좋다.
<laughs> 맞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첫 곡으로 무슨 노래?
요즘 상황이 상황인 만큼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가기도 미안하고 만나기도 미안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실제로 평행선이라는 곡 한번 준비를 했어요.
아, 평행선. 그래, 좋죠. 굉장히 좋죠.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조별 쌤의 곡 평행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여러분, 큐 갑시다.
네. 자, 반갑고요. 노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평행선입니다. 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아유, 가볍게 이렇게 <laughs> 박수 소리 막 들리는데요 지금.
우후, 박수 한번 치라고.
<laughs> 아이고, 네.
춤을 어떻게 이렇게.
같이 하고 싶었어요. 옆에서 좀 춤 좀 춰.
저는 원래 춤을 못 춰서 막대기 춤이라고 하나? 저는 이거 가지고 춰요.
요즘 그거 모르죠? 막춤이라 그래서 필춤 또는 뭐예요?
나는 근데 막대기인데.
프리 댄스라고 해요.
프리댄스?
아주 고상한 그 프리 댄스. 그래서 마음대로 표현을 하는 건데 이게 그 춤 중에 하나예요.
한번 해볼까요?
요즘 프리 댄스.
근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제가 춤을 출 때 우리 오정숙 가수님께서 옆에서 막대기 춤을 춰주면 비교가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좀 아, 역시 연비가 잘하는구나.
내가 아예 안 되고 아니야.
뭐 이런.
그건 아니야.
<laughs> 네네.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아직 풀리지 않은 것 같아서 목소리가.
근데 사실은 너무나 지금 아쉬운 게 뭐냐면 무대가 좀 넓었으면 하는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 댄서의 여인의 춤을 확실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데 좀 아까워요.
그래서 살짝씩 움직여.
다음 곡은 조금 더 제가 기대도 되나요?
확실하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곡까지는 제가 혼자 하고 그 다음 곡이 왔을 땐 정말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약속을 해야 제가
자신 없는데.
아니 괜찮아요.
우리 회원들한테 이제 인기 뚝 떨어지는데.
절대 아니에요.
그럼 두 번째 곡이 뭐예요?
두 번째 곡은 잠깐만 물 좀 먹고. 너무 건조해. 물 한 번만 물 좀 먹고.
끊고 갈게요.
네. 우후! 기타 좀 까주세요. <laughs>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
아니 실은 근데 저기 우리 정숙 가수님 너무 좁긴 너무 좁고 실은 조심스러워서 밑에 바닥에.
멋진. 제가 그래서 다음에는 야외 무대에서 한번 보시려는 게 너무 아까워. 춤을 못 보니까.
자, 야외 무대에서 넓은 데서 본다는 약속을 이 우리 오정숙 가수를 사랑하는 모든 팬들 앞에서 약속을 했으니까.
아, 너무너무 아까워. 너무너무 아까워. 아, 너무너무 아까워.
아니, 요거 갖고는 안 되고 도장 찍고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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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인, 사인.
이렇게 할게. 우리 이렇게 하고, 사인, 사인, 사랑해.
자, 그다음 복사, 복사, 복사.
복사, 그래, 복사.
예.
아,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아, 조금 살짝만 보여드린 거고요.
아, 너무 아까워.
아까 약속을 했잖아요.
근데 그거 춤추는 거 아니죠?
댄스죠. 저는 무조건 댄스 가수입니다.
아, 댄스 가수.
이게 제가 현장에서 행사만 뛰다 보니까 앵콜 소리에 그 다음에 뭐 사랑의 박수 소리에 미쳐가지고 한 30년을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색깔이더라고요. 무조건 댄스야 나는. 무조건 다 필요 없어.
댄스.
뭐 아까 네 개로 사랑이 다 필요 없어. 사랑? 싫어.
근데 큰일 났다.
그냥 댄스면 되는 거야.
댄스 누가 나하고 같이 섞은 사람이 있으면 아,
<laughs> 아니야, 우리 둘만 가면 되니까 저기 그 내려가기 전에, 마음변하기 전에 저기 저 플레이 준비 좀 해주세요.
큰일 났네.
다음 걸로. 제가 저하고 같이 한번 어떻게?
걱정이네.
아유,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모습도 보여주는 2020년 마지막 방송인데 뭐 까짓 거 팔 걷어보자.
가자고요.
<laughs> 가봅시다.
갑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여러분 2020년의 마지막 무대를 제가 멋지게 장식을 하네요. 여러분들 바라던 바 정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1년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현빈 가수님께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
딱 의미 있는 노래예요.
네.
레트로라 그래가지고 예전 노래인데 우리 오정숙 가수님이 댄스를 하는 그런 취향, 발광을 하는 모습을 진짜 여러분 최초이자 또 2020 마지막을 찍는 이 시점에서 보는 영광이고요.
네. 네.
저는 또 이런 사람을 또 이렇게 댄스를 추게 하는 엄청난
아, 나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
아이고, 아이고, 네.
보이죠? 심장 벌렁벌렁 한 거.
아, 근데 덥긴 하네요, 여기가.
<laughs> 좋습니다.
춤을 출 수 있는 아주 막 적합한.
그리고 우리 조현비 가수님의 멋진 마지막 곡 들으면서 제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 2021년도에도 멋진 모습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최고의 댄서 가수, 미모 끝내주는 가수 조현비 가수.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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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댄스만 보여주시면 돼요.
<laughs> 자, 갑시다.
우리 오정숙 가수님.
좋아요. 가봅시다.
같이 한번 춤추는 거예요. 자, 우리 80년대 나이트클럽에서 함께했던 그 노래! 가자! 골반을 흔들기, 골반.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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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그 오빠 잠 못 들게 떠날래요. 외로움은 멀리 던져버려.
서러움을 잊고 웃어보아요. 고이 아픈 마음 감싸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잘한다. 외로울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자, 골반 갑니다. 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노래 다시. 가진 것은 없죠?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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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우후.
중간에 웃음이 나와가지고.
아, 제가 평생 춤을 춰가지고 괜찮았어요?
야, 오늘 뭐 준비 없이 이렇게 너무 좋았어요.
일단은 조현비 가수가 계시니 같이 춤을 추게 되네요.
그렇죠.
네, 막대 춤보다 조금 나았다 생각이 듭니다.
이게 사람이 누군가가 이렇게 이끌어주면 할 수 있는 거고, 오늘 그 최고의 우리 하이라이트는 올해 오정숙이가 춤을 췄다.
네.
드디어.
아, 맞아, 맞아. 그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조현비 가수가 와가지고 저를 이렇게 흔들게 했으니까 올해는 그냥 넘어가고 내년에는 내가 춤을 좀 배워가지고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멋지게 섹시하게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 자리에서 딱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약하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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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렇게, 요 정도 적당히 너무 벌리면, 조금 그래 과하긴 하니까 적당히 벌린 상태에서 요렇게 잡아봐요.
네.
한쪽 틀고, 자, 하나, 둘, 네네, 된다니까.
잡고 하나, 둘,
그리고 돌립니다.
둘, 이렇게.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자질이 있는 거예요.
아,
오늘 새로운 자질을. <laughs> 여하튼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회원들이 보고 계시는데 마지막 2020년도 지나가면서 우리 조현비 선생님의 마지막 인사만 한번 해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래서 짧게 인사드리긴 했는데, 한 해가 갔다는 건 늘 이렇게 아쉬움보다는 저는 새로운 시작을 또 알리는 첫 번째 마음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 마음 자세로 올해는 정말 말하기 힘들 만큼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말씀드리기도 잘 지내는지 안부를 묻기도 힘들 만큼 서로가 힘든 상황에서 더 좋지 않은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건 희망밖에 없다. 2021년은 희망으로 가득 차서 여러분 찾아뵙기를 또 약속하면서 자주자주 얼굴 부비고 끌어안고 키스하고 빨아, 아, 이거 아니구나.
그렇죠. 좋습니다.
네, 여하튼 그런 좋은 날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겁니다. 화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조용필 가수가 2020년 마무리를 너무나 멋지게 잘해주셨는데요. 우리나라의 최고의 가수, 그 다음에 최고의 사랑받는 가수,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차리요.
아, 네. 네.
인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